천일문 기본편 열다섯 번째 챕터 비교구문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개정된 천일문 교재와 함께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 우리 혼동하기 쉬운 비교 구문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는데 간략하게 한번 복습해보자. 우리 비교급 앞에 뭐가 올 때랑 not이 올 때랑 그리고 비교급 앞에 뭐가 올 때랑 no가 올 때랑 어, 똑같이 써버렸네. 비교급 앞에 no가 올 때랑 차이점이 있었다. 자, 비교급 앞에 not이 오는 경우에는 이 not이 뒤에만 부정해줘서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됐다? 직역을 해주면 됐었죠. 뒤에 거보다 더 뭐뭐하지 않다라고. 자, 반면에 이 no라는 부정어는 비교급과 함께 쓰일 때 문장 전체를 부정해줘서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니다 라고 했어. 그래서 얘는 as 반대 원급 as로 기억하자고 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not more than A 하면 A보다 많지 않은의 의미야. A보다 많지 않은, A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at most, 많아봐야 기껏해야 라는 의미가 됐었고요. 자, not less than A 하면 A보다 적지 않아. 그럼 많거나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at least 구별을 하자고 했어서, 자, 그 다음 이제 no가 들어가서 not이 아니라 no가 들어가서 no more than 하면 우리 반대 원급 than은 many나 much의 비교급이기 때문에 many나 much의 반대 원급 as few 또는 as little as의 의미라고 했죠. 그래서 no more than 하면 뒤에 것만큼이나 적은, 그래서 겨우 고작의 의미였다. 적다라는 걸 강조한 거였고, 자, 반면에 no less than은 우리 as much as 의 의미로 바라보면 됐었죠. 그래서 뒤에 것만큼이나 많이, 뭐뭐씩이나 만큼이나 무려라는 많음을 강조하는 표현이 됐었다. 자, 여기까지 우리 기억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자, 비교 표현에서 아마 가장 어려운 구문이라고 할 수 있는 표현이 있었는데, 자, A is no more B than C is D. 자, no more than이 이렇게 띄어져 있는 경우야. 그때는 A는 B하지 않다, C가 D하지 않은 것처럼이라고 해석을 했었고, 자, 반면에 A is no less B than C is D라고 하면 이번에 no는 전체를 긍정해줘서 A는 B다, C가 D인 것처럼이라고 해석을 했었고, 이러한 구문이 나오면 우리 앞부분이 글의 요지가 되고 뒷부분이 이해를 돕기 위한 비유 표현이다 라고까지 했었죠. 그리고 이러한 문장이 독해 때 나온다, 주제문이다. 됐나요? 자, 그럼 오늘 시간에는 비교급의 마지막 표현으로 최상급 비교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최상급이라는 것이 뭔지 모르는 사람 없죠. 여러 개 중에 일 등일 때, 가장 클 때 우리는 최상급을 쓰죠. 자, 최상급의 기본적인 형태. 일단 최상급 앞에는 뭘 붙여주고? the를 붙여주고, 그치? 그리고 이에스티를 붙이거나 most를 붙여주죠. 가장 뭐뭐한, 가장 뭐뭐하게. 그리고 뒤에는 뭐가 따라오느냐? in이 따라오거나 of가 따라오거나 또는 that, 주어, have, ever, P, P 이런 표현이 따라와. 각 차이점이 뭔가요? 자, 최상급 다음에 in이 오면 어디 어디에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한라산은 남한에서 가장 큰 산이죠. 그래서 in South Korea, 남한에서 가장 높은 산이다. 자, of는 어뭐 중에서. 야, 네가 가장 웃기게 생겼어. 우리 반 친구들 중에서, 학생들 중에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최상급 표현 다음에 주어 have, ever, 피피가 나온 경우에는 주어가 여태껏 뭐뭐 해본 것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그녀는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야. 내가 여태껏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그래서 최상급 뒤에 in, of 또는 have, ever, pp 표현이 올 수가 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최상급의 형태죠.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근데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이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원급 비교나 비교급 비교를 이용해서 최상급 구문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니? 그거 반드시 알아줘야 돼. 알겠죠? 자, 자기가 내신 공부를 위해서 공부하고 있다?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 그리고 모든 문법 시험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원급이나 비교급 구문을 이용한 최상급 표현이야. 예를 들어서 자, Mountain Everest라고 해봅시다. 자, 에베레스트 산이 어떤 산이니? 세상에서 가장 예쁜 산이니? 가장 높은 산이죠. The highest mountain in the world. 최상급이잖아.
해석 못하는 친구 없죠? 에베레스트 산이 가장 높은 산이다, 이 세상에서. 최상급이야. 근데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건 뭐라고? 원급이나 비교급 구문을 이용해서 최상급 의미 만들기. 첫 번째 암기해줘야 됩니다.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그 어떠한 단수명사보다 더 뭐뭐하다니까 얘 최상급 의미가 돼. 자, 그럼 위의 문장을 위의 문장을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Mountain Everest is 더 높다, 더 높다. 어떻게 만들어? Higher than any other mountain in the world. 이렇게 문장을 전환할 수가 있겠죠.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부정주어를 이용해서 no other 단수명사 다음에 as 원급 비교 또는 비교급 than A라고 하면 A만큼 뭐뭐한 것은 없다. A보다 더 뭐뭐한 것은 없다가 되겠죠. 그래서 A가 가장 크다, 얘도 최상급 표현이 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위의 문장을 이 구문으로 만들면 no mountain is 어떻게? As high as 또는 비교급을 만들면 higher than 뭐보다? Mountain 에베레스트 산보다. 직역 다시 연습해보자. 에베레스트 산만큼 높은 산은 없다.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은 산은 없다. 결국에는 뭐가 가장 높다? 에베레스트 산이 가장 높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no 플러스 단수 명사 대신에 뭐 단순히 어, nothing이라고 표현할 때도 있고요. 알겠죠? 자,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 표현이 any other 단수 표현이 또 어떤 경우에는 anything else 라고 표현될 때도 있어. 아, 걔네도 다 최상급 의미로 우리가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봐볼게요. 예문. 자, 팔백구십팔 번. 음악은 the most powerful form, 가장 강력한 형태다. 가장 강력한 형태의 의사소통이다. 어디에서? 이 세상에서. 그죠? 최상급 다음에 in, 어디 어디에서 가장 뭐뭐한 것이다. 가장 파워풀한 의사소통 수단이 바로 음악이다. 어렵지 않았어요? 자, 팔백구십구 번 가보자.
The most wasted of all days. 자, 모든 날들 중에서 가장 낭비되어진 날은 어떤 날이냐면 is one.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건 day야. Is one without laughter. 웃음이 없는 날이다. 다시 한번 가보자. 모든 날들 중에서 가장 낭비되어진 날은 어떤 날이다? One without laughter. 웃음이 없는 날이다. 그래서 웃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는 글이 되겠지? 자, 구백 번 가볼게요. 자, 최상급 the most astonishing 표현이 왔고요. 그 다음에 that have ever been used. 이제껏 사용되어진 것들 중에서 가장 뭐뭐한. 자, 그럼 그 뮤지컬 공연은 포함합니다. Most astonishing, 가장 놀라운 의상과 무대 세팅과 조명을 포함합니다. That have ever been used. 여태껏 사용되어진 것들 중에서 가장 놀라운 의상과 무대 세팅과 조명을 포함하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구백일 번 별표 다섯 개. 자, no other 단수명사 원급 비교 최상급 표현이었죠? 직역을 하면 뭐야? 그 어떠한 그림도 유명하지 않아. 뭐만큼이나? 모나리자만큼이나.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popular 유명한 그림이 뭐다? 모나리자라는 그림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지. 다시 이 세상에서 모나리자만큼 popular한 유명한 그림은 없다. 가장 유명한 것이 모나리자라는 그림이다. 자, 구백이 번도 마찬가지야. Nothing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원급 비교 부정어일 때는 앞에 so로 바꿀 수 있다고 했잖아. as 대신에. 그럼 nothing is, uh, nothing is so strong as parents' love for their children. 그 무엇도 강하지 않다. 뭐만큼이나? 아이들을 향한 부모의 사랑만큼이나 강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즉 가장 이 세상에서 strong, 강력한 것이 뭐다? 아이들을 향한 부모의 사랑이 가장 세다라는 거죠. 이해하기 어렵지 않죠? 자, 구백삼 번 가보겠습니다. Nothing 다음에 비교급 비교. 해석 바로 가자. 시간보다 더 귀중한 것은 없다. 의역하면 뭐가 가장 귀중하다? 시간이 가장 귀중하다. 자, 하지만 nothing is less valued 뒤에 than time이 생략됐겠지? 자, value는 가치, 소중히 여기다야. 자, 그러면 시간보다 덜 소중히 여겨진 것은 없다. 그 말은 뭐야? 가장 소겨, 소중히 여겨지지 않은 것 또한 시간이다라는 거죠. 어, 시간이 가장 귀중한데 시간만큼이나 소중히 여겨지지 않은 것은 없다라는 거야. 됐나요? 어. 구백사 번 가보자.
The beginning is perhaps more difficult than anything else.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 또는 비교급 than anything else. 최상급 표현이었죠? 자, 시작이 아마도 가장 어려울 거야. 그 무엇보다도 더 어려울 거야. 즉 가장 어려울 거야. 하지만 keep an optimistic view. 낙관적인 그러한 견해를 유지해라 라는 말이었고요. 자, 구백오 번 가볼게요. Identifying, identifying your passion, 너의 열정을 확인하는 것이 the most essential step, 가장 핵심적인 필수적인 단계다. 너의 미래를 위해서. 너의 미래를 위해서 뭘 먼저 해야 된다는 거야? 너의 열정이 무엇인지 확인부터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걸 자, 우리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 표현을 제외한 부정주어를 이용해서 같은 의미가 되게 하려면 첫 번째, No other step is as essential as identifying your passion. 너의 열정을 확인하는 것만큼 필수적인 단계는 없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As essential as 대신에 어떻게 만들 수도 있어? 비교급 비교를 만들 수도 있죠. 너의 열정을 확인하는 것보다 더 필수적인 단계는 없다. 그 말은 즉 너의 열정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필수적인 단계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마무리. 자, 그 다음에 구백육 번 가보자. 자, 사실 우리가 최상급이라는 표현은 함부로 쓰면 안 돼. 자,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아, 쌤이 살고 있는 데가 제주도인데요. 제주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이에요 하면 하와이 사람이 뭐야? 듣고 화낼 수도 있겠지. 그쵸? 자, 그러면 그런 객관적인 게 아니라 주관적인 내용은 최상급을 쓸 때 가장 뭐한 것들 중에 하나예요. 제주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들 중에 하나예요 하면 하와이 사람들이 화내지 않겠죠. 아, 그래서 최상급 앞에는 one of, one of 이런 표현을 붙일 때가 많고요. 어법적으로 체크해야 될 거는 one of the 최상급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아니라, 아, 복수명사가 아니라, 아, 단수명사가 아니라 복수명사가 와야 돼. 그 이유는 뭘까? 이건 단순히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 중에 하나는 아니겠지. 여러 개 중에 하나다라고 해야 되니까 복수명사가 와야 된다. 자, one of the best greatest feelings. 가장 위대한 감정들 중에 하나야. 여러 가지 위대한 감정이 있겠지만 가장 위대한 감정들 중에 하나는 바로 making special memories with your family. 가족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것이다. 자, 구백칠 번 가보자. The least라는 표현은 the most의 반대되는 표현이지. 가장 뭐뭐하지 않은의 의미가 돼. 자, 그러면 how others see me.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는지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는 is the least important. 가장 중요하다가 아니라 가장 중요하지 않다. 나의 걱정들 중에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자, 구백팔 번 가볼게요. 자, 우리 비교급을 강조할 때는 much, even, still, far, a lot을 쓸 수 있었죠? 최상급을 강조해 줄 때는 the very라는 표현이나 여기서처럼 by far 표현을 집어넣을 수가 있다. 단연코. 자, 그러면 사이버와 관련된 fraud, 사기가 단연코 가장 흔한 형태의 범죄다, 오늘날에서. 최상급 앞에 강조 표현 by far 또는 the very. 자, 그 다음에 구백구 번 가보자. 우리 원급 비교나 비교급 비교 앞에 배수사를 놓으면 배수 표현이 됐었죠. Twice as big as 이런 표현들이 있었잖아. 자, 이번에는 최상급 앞에 서수를 이렇게 놓으면 몇 번째로 가장 뭐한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the second largest 하면 두 번째로 가장 큰, 어렵지 않아. 자, 바르셀로나는 is the second largest city in Spain. 스페인에서 가장 큰이 아니라 두 번째로 가장 큰 도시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되겠니? Third largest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바르셀로나는 뭘로 유명하다? Its many historic monument. 많은 역사적인 기념물들로 유명하다. 구백십 번 가봅시다. 자, 구백십 번. 뒷부분 가볼게요. The strongest man 하면 가장 힘이 센 사람이죠. 긍정적인 내용이야. Cannot stop it. 그것을 멈출 수는 없다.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개울이 아래로 흐르는 걸 의미하거든. 그럼 그것을 멈출 수는 없다. 할 수 없다라는 건 이제 부정적인 내용이지. 자, 이렇게 최상급 주어가 쓰였는데 서술어 부분하고 뭔가 모순되는 내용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although의 의미로 파악해줘야 돼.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비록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할 수 없다. 무슨 말이냐? 이 문장 보면 알 거야. By the law, laws of nature. 자연의 법칙에 따르면 개울은 위로 흐르는 게 아니라 아래로 흘러. 가장 힘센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멈출 수는 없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주어 부분에 쓰인 최상급 표현과 서술어 부분이 서로 모순될 때 although의 의미로 파악해주면 된다. 그치? 아무리 힘이 세다 할지라도 그것을 멈출 수는 없다. 자, 구백십일 번 가봅시다. 마지막이죠. One of the 최상급 다음에 단수명사, 복수명사.
복수명사가 나온다. 자, introduced by Google, 이천사 년에 구글에 의해서 도입되어진 Gmail은 one of the most popular email services, 가장 popular한 인기 있는 이메일 서비스들 중에 하나다, 이 세상에서. 자, 구글이 뭐 Gmail이 점유율이 일 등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최상급 안 쓰고 이렇게 one of를 붙이지. 왜? 한국에서 그런 말 했다? 아, 우린 네이버를 더 쓰는데요 라고 반박할 수 있으니까. 알겠지? 어, 최상급 앞에 one of 그리고 뒤에 복수명사 기억해 주시면 오늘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비교 표현 마치고요. 다음 시간부터 마지막 챕터 특수구문 시작하도록 할게요.